안녕. 상현이의 호주, 상현이의, 상현이의 이천십팔 년 사월 호주 이야기. 안녕. 안녕, 박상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비디오를 한번 그냥 얘기하는 걸로 찍으려고. 영어로 했었었는데 뭔가 영어로는 잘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은 거야. 왜냐면 그래도 단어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나의 혼잣말을 제대로 표현을 못하는 것 같아. 호주에 이민 왔으니까 혼자의 생활을 담아보는 그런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뭐 존댓말 같은 것도 안 할 거고 그냥 내 다이어리야.
Okay, let's go.
지금 현재 힘들어.
Oh no.
너무 피곤해서 얼굴도 붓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laughs> 이제 가을이 되고 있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약간 쌀쌀한 정도? 근데 이거, 이 잠바 갖고 살 수 있는 정도야. 그래서 골드코스트에 지금 내가 살고 있는데 여기는 아무리 추워봤자 한국처럼은 안 되고 초가을 정도가 여기 겨울이야. 유월 초에 대회가 하나 있고 칠월 초에 한 대회가 한 개가 있어. 그거를 끝나고 먹을 거야.
Oh yes.
<laughs> 그래서 내가 그 온라인 쇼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담았단 말이야. 근데 얼마 나왔는지 알아? 오십만 원이 나온 거야. <laughs> 내가 비싼 건 안 샀어. 그냥 기본적인 것들? 초콜릿바, 스낵, 뭐 빵, 머핀, 아이스크림 다 담으니까 그 정도 하는 거야. 근데 여기 시급이 이만 얼마긴 해.
내가 이제 다이어트 시작하기 전에 유-, 그 동영상을 만든 걸 봤었어. 근데 되게 행복하게 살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다이어트하고 시합 준비하면은 이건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것 같아. 되게 내가 좋아서 한 운동인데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거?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좋아서 시작했는데 이제 이게 직업이 되고, 그러니까 직업을 위한 생계수단의 일부가 돼버리니까 되게 힘든 거? 즐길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 즐기면서 하면 좋지. 근데 이거는 한계를 한 번씩 경험해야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되게 그런 것 같아. 근데 뭐 나의 선택이고 나의 내가 안 하면 후회할 그런 거기 때문에 아무튼 이미 시작한 거 이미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왔고 열심히 해낼 거고, 음, 운동 가는 건 그렇다. 그래, 운동 가는 거 되게 가기 귀찮고 그래. 그리고 갈 거, 갈, 가야 되고, 음식도 정해진 거 먹어야 되고, 더 먹어도 안 되고, 안 먹어도 안 되고. 이제 되게 지치고 힘들다 보니까 되게 우울하더라고. 근데 나는 이제 딘밖에 없으니까 딘이 또 한국인도 아니고 뭐 외국인들끼리의 그 언어가 있겠지.
오케이.
근데 아무리 딘이 나를 위로해준다고 해도 나는 한국인이 나에게 위로해주는 거랑은 다른 것 같아.
오케이.
근데 뭐
Okay, let's go.
이게 안 좋게 생각하면 되게 우울한 그런 건데 어떻게 좋게 생각해봐.
오케이.
만약에 내가 옛날에 이제 여기 처음에 딱 왔을 때 되게 좋았잖아. 그때를 생각하고 온 거기 때문에 나는 절대 온 거는 후회는 없다. 근데 단지 다이어트 때문에 대회 준비 때문에 그냥 힘든 거? 근데 이 힘든 거를 투정 부려서 뭐해. 어차피 해야 되는 거. 그리고 또 안 하면 또 후회할 거잖아. 그러니까 해야지. 나는 대회를 끝나고 엄청 맛있게 먹고 그리고 힘든 거 안 할 거고 지금 이러, 이러는 내 모습이 되게 싫어. 그래서 짜증나.
Leave me alone.
잘 살아야 되잖아. 돈도 벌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나의 스킬을 키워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되게 힘들겠지만 공부를 더 해서 나의 기본 시급, 기본 페이를 올려서 후회 없이 살고 싶어. 근데 내가 되게 공부를 되게 못했거든? 근데 걱정했던 호주 트레이너 자격증 그거를 땄어. 근데 영어잖아. 백 퍼센트는 다 언어를 몰라. 그래서 나는 실패하고 통과 못할 줄 알았어. 근데 했어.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하면은 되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어쨌든 잘 먹고 살아야 하는 그런 거. 돈을 많이 번다기보다는 돈을 벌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행복하고 그런 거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 있으면 외롭지 않냐 하는데 되게 외로워. 근데 나는 한국에서도 그랬어. 한국에서도 어차피 가족도 다 바쁘고 나 내 거 할 일 바쁘고 그냥 똑같은 것 같아. 여기서 한국 친구를 사귀어도 뭐 진정한 친구는 사귀기 힘들겠지. 근데 그래도 사회생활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은 사귈 수 있겠지. 그렇게 인간관계를 여기서는 음, 저 자동차 진짜 시끄럽네. 맨날 쟤는 맨날 이렇게 부릉부릉해. 꼭 와서 문키 열고 부릉 한번 하고, 부릉부릉 하고 한번 들어간다니까? 또 하나 봐봐. 지금 한다. 시도 안 거네. 외로운 거는 가족 보고 싶은 거? 심심하거나 가족이랑 같이 밥 먹고 싶고 그런 거 빼고는 솔직히 일하기 바쁘고 내 여유생활 하기 바쁘고 취미생활 하기 바쁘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기 바쁘고 볼 것도 엄청 많고 또한 그러면 다시 또 돈 벌어야 되고 이거 하기 바쁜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나는 여기 사는 게 좋아. 좋고 돈 잘 벌고 만족하는 생활 하는, 하, 하면서 한국 놀러 가서 가족 보면 되지. 대회 준비하는 건 참 되게 힘든 것 같아. 이게 사람이 사는 게 새끼 먹고 여가생활, 취미생활 하고 싫어하는 일하고 그게 생활이잖아. 근데 그거의 반 이상을 헌신을 해야 되잖아. 음식도 제대로 못 먹지? 운동도 엄청 해야 되지? 여가생활? 여가생활이 뭐야? 운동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게 정말 대회 준비는 삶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힘들어하고 우울해하고 이런 것 같아. 근데 그게 대회 준비의 일부잖아. 그래서 나는 그거를 이제 몇 달 동안 겪어낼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행복한 삶. 근데 웃긴 게 이제 막 대회 끝나고 나서 아, 나 이제 엄청 먹어야지. 운동도 이렇게 안 할 거야. 딱 했는데 이제 몸이 다, 몸이 다시 불잖아. 그러면 <laughs> 또 그게 사라져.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엄청 먹고 막 이제 일 년 휴식을 했어. 그러면 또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 그러면 또 다시 하면은 또 이래. 참 이상해. 그래 바보 같은 생각을 한 게 뭐냐면 대회를 준비하다 보면은 탈출할 방법을 생각하는 거야. 만약에 그래 엄마가 되는 거야. 그래서 대회를 못 뛰는 거지. 참 이상한 생각을 하지. 한국에서 일 년을 살다 왔거든. 그래서 적자가 돼버린 거야. 인생에서 적자. 그리고 나의 비상금, 모든 자본들을 비자에, 비자 준비에 썼어. 까마귀 시끄러워 진짜 여기. 그래서 정말 인생에서 적자야 지금. 그래서 하루하루 먹고, 먹고 사는 거지. 근데 따지고 보면은 지금이 내가 스물일곱 살인데 아끼고 아끼다가 그래 아, 적당히 아껴야지. 근데 아끼다가 똥 되잖아. <laughs> 나 드라마에서 들었어. 아끼다가 똥 된다고. 아, 그 처녀귀신 드라마. 네, 대회 준비할 때 다이어트 하잖아. 그때만 잘 넘기면 행복할 것 같아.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놀고 열심히 먹고 열심히 보러 다니고. 그래서 아무튼 나의 그래서 아무튼 나의 새로운 계획은 대회를 마치고 내 스킬을 올려서
Still Snoop Dogg and D R E. D R E. Guess who's back?
더 좋은 페이를 받고 몸을 덜 고단하게 하면서 돈을 열심히 벌어서 살 거야.
Still. You better bust that if you gon' pull that. Where the hood, where the hood, where the hood at? Had a nigga in the cut with The wood at? All the niggas acting up where the wolves at? You better bust that if you gon' pull that.
상현이의 호주, 상현이의, 상현이의 이천십팔 년 사월 호주 이야기.
The thing goes skrrr.
그러니까 이 개월 뒤에 이사를 가야 돼. 플러스 이 개월 뒤에 대회가 있고 팔 개월 뒤에 공부를 시작하고 삼 개월 뒤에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저 새소리는 진짜 발악을 하면서 짖더라고. 그래서 이거 문 안 닫으면은 아침에 깨. 아침에 새는 일찍 일어나잖아. 그래서 아침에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하, 진짜 나 모르고 이만큼 문을 열었어. 이러, 이만큼 문을 열고 잠들었단 말이야. 새벽에 깼잖아. 새벽에 너무 시끄러운 거야. 그래서 아, 왜 이렇게 거슬리지 하고 깼어. 근데 이만큼 열려져 있는 거 문이. 진짜 새들이 밥을 먹는, 먹- 밥을 먹나 봐. 발악을 하고 막 짖어. 아, 그리고 게다가, 그리고 집이 여기 옆에, 옆인 거야. 둥지가. 옆에서 집을 차렸어, 아주. 그리고 까마귀는 왜 이렇게 우는지, 까마귀도 목소리가 엄청 커. 그래서 까마귀 한 번 울면은 진짜 논스톱이야. 아, 그래서 새소리 때문에 이사 가고 싶어. 그래, 자연이야. 자연이라서 좋아. 근데 자연도 과하면은 너무 해가 돼. 그래서 나는 정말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요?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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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뭐 먹고 싶은 건 짜장면이에요. 짜장면을 이렇게 먹고 김치 먹고 밥을 말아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아삭한 탕수육 먹, 먹을 거고요. 한국마트 가서 과자를 엄청 산 다음에 먹을 거고 식초를 그렇게 먹고 싶습니다. 먹을 거 생각하면 장난 없죠. 라면도요. 까르보나라 불닭 먹고 싶어요. 얼마나 매운지 저도 몰라요. 근데 엄청 먹고 싶습니다. 느끼한 크리미 파스타 플러스 아삭한 피클. 화장도 귀찮아. 아, 정말 피곤하다. 다크가 보이니? 영상, 영상을 영어로 하려고 했어. 근데 이게 나 한국인이잖아. 이게 안 나와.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말들이 안 나와요. 언어가 잘 안 되니까 되게 등신 같은 거 알아? 되게 모자라 보이는 거 알아? 그것도 있다? 제일 이제 한국인이잖아, 내가. 이제 외국인이잖아, 여기서. 그러면 막 쟤네들끼리 샬라샬라 얘기해. 그러면 나는 내가 백 퍼센트 알아듣겠니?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알아듣지? 그리고 막 슬랭 막 그런 얘기 하는데, 그래서 못 알아들 때도 많아. 지네들끼리 막 빨리빨리 얘기하면은. 그러면은 그냥 나는 귀를 닫는 거야. 귀를, 한국어는 귀를 닫고 있어도 들리잖아. 근데 여기는, 그러니까 어쨌든 외국어기 때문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안 들려. 그래서 처음에는 나도 들어봐야지 하고 막 들어. 그러면은 이제 딱 막히잖아? 그러면 <laughs> 아, 안 들어. 하고 이제 쌩까. 그러면 쟤네끼리 계속 얘기해. 이러면은 혼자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 되는 거야. 아웃사이더. 그게 참 고충이고. 그래서 나는 내 칸, 내 갈 길 가야지. 뭐 애를 쓰지도 않고 솔직히. 또 착한 애들은 와, 나에게 와서 얘기하고. 그렇다고 막 이렇게 막 찌질이처럼 하고 다니는 건 아니고. 새로운 사람 만나잖아. 그러면은 그 사람의 한마디 한마디에서 그 사람을 알 수 있잖아. 근데 나는 모른다? 막 새로운 사람이 있었는데 어떤 친구가 나한테 야, 걔 이상해. 조심해. 이러는 거야. 그 내가 왜? 잘 몰라서 이러, 이랬지. 그랬더니 어, 걔 좀 이상한 애야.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그것 또한 나도 되게 짜증나는 거지. 나도 한국인이었으면은 나도 한 번에 확 알아들어. 근데 한 번에 확 알아듣지 못, 그 사람 확, 그 사람을 대충이라도 말하는 거에서 스캔을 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 그걸 나는 못하니까 되게 등신같이 당하고 있는 그런 것도 많았어, 솔직히. 아우. 그리고 솔직히 비꼴 수 있어. 되게 나를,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비꼬아서 말했다? 그러면은 한국인이면 알잖아, 그게 무슨 말인지. 근데 외국어기 때문에 그런 걸 알 확률이 되게 낮아. 그럼 나는 착하게 받아주는 거야. 그러면 되게 등신이 되는 거지. 그래서 가끔씩 되게 화나. 근데 아무리 막 지네 언어로 얘기를 해도 이상한 애들이 이상해. 되게 어? 저러고 살아? 막 이런 거 되게 많아. 그래서 사람은 사람이야. 그냥 언어만 다를 뿐이지 다 보여. 제가 제가 전 쟨 저렇게 찌질하게 사는구나. 쟤는 저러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구나를 나는 좀 뒤늦게 알 뿐이지 보이긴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생활 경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지금 이제 다섯 시에 수업을 하고 저녁 운동을 하고 하루 마무리. 음.